뭐요?
파도루 파도루.
당신의 소리요 風のように月 に
그래요. 뭐야,
아, 저희 북두의권이나 파지.
あらを파도르 파도르.
제가 뭐야.
파도를.
북두의권이나 틀죠.
예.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네네. 파도, 오, 씨. 젠장, 이 공격은 대체 뭐냐? 내 귀가 들리지가 않아.
지나갔다.
저 폐는 뭐야, 저거 폐.
씨발.
뭐야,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정신 나갈 것 같네, 그냥. 아,
혼자였는데.
그 사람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그래서.
나 그 술 먹고 왔어.
어,
물론 취할 정도는 안 마셨습니다.
어쩌지. 이런.
<laughs>
이런.
마등장.
뭐야, 판다 잡았어.
진짜
9명이다.
뭐야, 간다.
안녕.
마등장.
아니, 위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그러고 보니까 인과율 그거 생각난다.
아, 인과 율. 어?
씨발, 내가 그거 편집해야 되는 거.
율? 율?
응?
율? 인과 율? 율?
인가 율?
응?
율?
아이씨.
율?
율?
샤오.
응? 사장님 저 시켜요?
뭐요?
아, 생각해보니까 나 원래 빠졌구나.
잠시만요.
너 유튜브, 님 유튜버예요.
유튜버 작품.
<laughs> 아, 씨발, 씨발, 유튜버임.
아니, 님 유튜버예요.
뭐야, 이거 아는 뭐야?
아, 아.
아, 그래서 씨발, 나 왜 유튜버 됐는지 좀 설명해 줄 사람.
님 이제 대기업임.
엥, 또 뭐야, 쟤?
<laughs> 나도
님 이제, 님 그 뭐야.
도대체 나 없는 사이에 도대체 뭔 개지랄을 했으면 내가 유튜버가 된 거야.
판다 영상 올려, 빨리.
오, 그러네. 축하해. 얼른 채널에 영상 올려. 영상 올려, 빨리.
어서 얼굴을 까고 남캠을 해라.
판다요. 남캠을 하라.
아이씨, 이쪽을 보고 <laughs> 이름과 나이를. 100만 되면? 오? 100이라도 되면? 오? 각이 보인다. 오, 근데 가끔은 이렇게, 뭐야, 그, 디프 통화 내역 가지고 영상 만들어도 되겠다. 나 이거.
그래서 전 녹화 중이잖아요, 지금.
어.
예, 이건 히트 각이다, 히트.
녹화 눌렀어?
나 녹화 눌렀어.
그래서 진짜 여기서 이러고만 있을 거임.
Yes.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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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하러 가야겠네.
예스.
Yes.
은근 내가 정상이라니까.
님, 그거 정상 아님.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정신병임.
맞음, 맞음.
사실 정상이 아니었던 거임.
리얼.
심심해졌나요?
아, 근데, 아, 근데
오라, 아까.